자, 정민철 박재홍의 야구야구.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 또 준비하셨습니까?
자, 오늘은 내야의 사령관이죠.
네.
센터라인의 핵심. 어디 있어요? 핵심은 유격수죠.
숏. 어.
숏은 옛날 옛날 사람.
옛날 옛날.
그 우리나라 좋은 말 있는데 유격수인데 샷. 그 옛날 캐스터 shortstop, shortstop 잡아서 자 2루한테 세컨 세컨 뭐.
그렇지. 과거에 또 이랬어. 셔터, 셔터 이랬지.
예, 그거는 일본식 못 써, 못 써.
아, 이게 잔재 없애야 돼.
예.
맞아.
자, 유격수.
음.
자, 오늘은 한국 최고의 유격수들의 얘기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야알못 분들, 야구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자주 이런 질문을 하세요.
예, 예.
저 사람 2루수야, 3루수야? 왜 지키는 루가 없으니까 그 주위에 베이스가 없으니까. 그렇게 약간 오해하시더라고요.
그 타구가 제일 많이 가는 데가 유격수.
쭉쭉 가니까.
그래서 유격수는 센터 라인의 핵심이고 수비를 가장 잘해야 돼요.
음, 맞아. 음.
네.
그럼 뭐 어떤 수비수보다 할 일이 많아.
그렇죠.
작업량이 많아.
네. 거기다가 최근에는 수비 포메이션이 각 팀마다 굉장히 많이 요구되는 그런 상황에서 유격수가 그거를 진두지휘.
어. 그렇죠. 진두지휘.
네.
멋있어.
아, 사령관.
하려면, 그렇지. 하려면 그거 해야 돼.
네, 맞아요.
하려면 유격수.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송구 거리가 좀 길잖아.
그렇죠, 그렇죠.
아, 만약에 3유간이면은 30m 이상을 쏴야 돼.
예, 예, 예.
그 어깨도 좋아야 돼.
맞아요. 예.
박유현 유격수 해봤을 것 같아.
해봤어요.
아하.
나랑 맞지 않아. <laughs> 힘들어.
안 맞아. 아, 발 빨라서 잘했을 거야.
아, 아니 근데 그게 3D 업종이더라고요.
어.
어려워, 어려워.
유격수가 어렵고 화려하지만, 음,
어려워. 어렵고 일 많고 화려하지만 보기보다는 어려움이 많아서 그만뒀고요.
음,
일단은 유격수는 볼이 많이 오기 때문에 빠른 판단과 민첩함도 중요하지만 빨리 잡아갖고 이제 그 송구.
그렇지.
그래서 유격수가 쓰는 글러브는 되게 작아요.
작고, 작고 또 새 글러브를 안 쓰잖아.
예. 그렇죠.
막 정말 너덜너덜한 거, 손에 많이 익은 거.
예, 너덜너덜한 거. 예, 그 글러브에 바세린 바르면 안 되고.
맞아. 맞아. 그건 금지어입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제 외야수잖아요.
음, 네네.
외야수는 이제 글러브가 우리 정민철 위원 얼굴 들어가.
음. 어허, 크니까.
큰 거. 외야수는 이제 외야 타고 막 쫓아다 잡으려면 글러브가 내 거는 한 50cm 됐을 거예요.
아, 음. 근데 그거를 들고 타고 쫓아가는 것도 힘든데, 공수 교대 때 왔다 갔다 하면 얼마나
60cm? 네. 나중에 글러브를 외야 펜스 쪽에 한 곳에 놔두고 오고 싶어.
놔두고 오고 싶을 거야.
아, 무거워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글러브 만들 때 주문할 때 글러브 안에 보면 이제 솜하고 뭐 여러 가지 그 자재 그 재료가 들어가는데 나중에 빼달라고 그랬어요.
어, 음, 음, 음. 진짜 무거워.
두 겹, 세 겹 들어가는데 한 겹만 여달라고.
음, 음.
나중에 좀 가벼워지더라고요. 네.
유격수 하면은 이 떠올 수 있는 선수들 굉장히 많아요. 예.
많아요.
그 중에 이분들 먼저 얘기하지 않을 수 없어요. 김재박, 류중일.
야, 이거는 이 두 명 이름으로 벌써 옛날 아재들 추억 소환 됐다.
좋죠. 어, 어허. 끝났어. 끝판왕.
그렇죠.
아,
자, 먼저 이제 그라운드의 여우라고 불렸던 김재박 선수. 유격수 중에 원조 중에 원조죠.
먼저.
네, 프로야구 출범하기 전 한국화장품.
음,
야, 이 시절에 역사를 만들었어요.
음.
자, 1977년 실업야구 타격 7관왕을 차지했고요.
야, 이거 이대호 기록이잖아, 프로에.
아, 그러네.
아마추어의 이대호. 체격은 좀 다르지만.
대호하고는 체형은 좀 다르고. <laughs> 자, 83년부터 86년까지 4년간 유격수 골든글러브.
<laughs>
그리고 이제 요때를 가장 많이 생각할 거예요.
음.
1982년도 세계 야구 선수권 대회 우승했어요, 이때.
맞아. 요때.
요때 이제 그 일본하고 마지막 경기에서 이때 나왔잖아요. 그 개구리 번트. 야, 이거 그 혹시나 모르는 분들이 있으니까 좀 설명 좀 해드릴게요.
음, 음, 음,
자, 이제 우승까지 딱 한 경기만 딱 남겨뒀는데 7승 1패로 동률로 이루고 있었어요.
음. 아, 긴장, 긴장.
동률, 일본하고. 예, 숙적 일본과 8회 말에 1사 3루 절호의 찬스인데 이때 벤치에서 스퀴즈 사인이 내려진 거예요.
딱 내려졌는데,
예. 근데 사실은 이게 나중에 알고 봤더니 미스였어. 사인이 안 났어.
아, 사인이 안 나.
김재박 선수만 스퀴즈 사인으로 오인한 거야.
아하.
그러니까 남들은 스퀴즈 사인처럼 보였지.
음,
개구리처럼 빡 해가지고 딱 되니까.
음.
사실은 김재박 선수만 스퀴즈 사인으로 이제 오인을 하고 개구리처럼 뛰어갖고 번트 성공. 그래갖고 역전승. 그래서 이제 한국 우승한 거죠.
아, 이게 디테일한 분석이었네. 우리는 이제 피치드아웃을 일본이 눈치를 채서 빼서 이제 나가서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사인 미스였구나.
사인 미스야. 그러니까 미스가 역사를 만들었지.
미스.
미스 잘해야 돼.
<laughs> 김재박 선수와 라이벌로 뭐 거론되기는 했는데요. 김재박 뒤를 잇는 선수를 꼽자면 자연스레 이 이름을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경북고 시절 전지훈련을 온 한국 화장품의 김재박 선수를 보고 완전 반해서 우상으로 삼았다는 그 선수입니다.
네, 선수로서는 13년, 코치로는 11년, 그리고 현재까지 감독직을 맡고 있는 29년 동안 이제 푸른색의 삼성 유니폼을 입었던 삼성맨, 바로 이제 류중일 감독이죠.
삼성맨이지만 지금 이제 LG 트윈스.
LG맨. 그러니까 류중일 감독은 전자 좋아해.
아.
가전제품.
그리고 대기업만 다니네.
전자제품 좋아하고 항상 TV가 삼성, LG 게 이제.
맞아, 맞아. 그리고 내 스피커는 뭐 LG, 뭐 모니터는 삼성 이렇게. 아, 좋습니다. 아니 뭐 색다른 기록도 있어요.
잠실구장 개장 이제 최초 홈런.
개장, 아, 맞다, 맞다.
예. 근데 우리가 그러니까 82년 7월인데 우수고교 초청 경기에서 경북고 소속으로 이제 대회 참가해서 때려냈는데, 왜냐면 류중일 감독이 체격이 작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때 아마 센터로 넘어간 것 같은데.
아, 그거는 한번 영상이 있나? 한번. 근데 하여튼 그 자랑을 해, 유 감독님이.
아, 맞아요. 왜냐면 우리나라 잠실구장 최초 홈런인데.
아, 그러니까 잠실 우리 해설하러 가면 감독님이 만나잖아, 경기 전에. 그러면 아, 감독님 안녕하세요. 요새 뭐 힘드시죠? 뭐 그러다가 할 얘기 없으면 <laughs> 아, 네, 여기서 하나 넘겼는데 <laughs> 우리 다 아는 얘기인데.
아, 그리고 류중일 감독님이 그 스타일이 약간 그 경상도 사나이.
아, 아, 음, 음, 아,
약간 뭐 하면 아 항상 크게 웃잖아.
아, 아, 해놓고 여기 내가 넘겼다. <laughs>
자, 이제 아마추어 시즌에 김재박 선수가 그렇게 돋보이진 않았어요.
음, 음,
김재박 선수는 대학교에 가서 재능이 이제 꽃피운 거예요.
맞아. 어, 어,
그에 비해서 이제 류중일 선수는 엘리트 코스, 경북고 시절부터 굉장히 엘리트 코스를 밟아왔습니다.
맞아. 음. 그러니까 85년 대륙간컵, 그다음에 86년 세계선수권 올스타 유격수 선정됐죠. 87년 입단 첫 해, 그러니까 첫 해부터 삼성 주전 유격수를 꿰찼고 오대석 선배가 굉장히 싫어했지. 자기 자리 밀어내서.
아, 참.
어, 지금도 대면대면 하실 거야.
지금 서로 얼굴도 안 본대.
<laughs> 아, 왜 나 잘하고 있는데 와갖고.
어. 아, 근데 사실 신인들이 와갖고 그 베테랑 밀어내면 그건 뭐 어쩔 수 없지.
음. 어쩔 수 없는데 화나지 가슴에.
아,
어.
밀지 마. <laughs> 자, 당시 최고 유격수였던 김재박 감독까지 제치고 유격수 부분에 이제 골든 글러브를 수상했습니다.
예.
이제 89년도 이루수 강기웅.
아, 예, 다 잘했지. 음, 음,
이 선배도 굉장히 잘하는 선수인데 키스톤 콤비를 이루면서 이때가 황금기야. 이루수 강기웅, 일루수 김성래, 삼루수 김영구, 그리고 유격수 류중일, 리그 최고의 황금 내야진 구축.
음.
아, 삼성 이때 무시무시했지.
대단했고 수비 대단했고, 나는 이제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프로 왔잖아. 그래서 이제 류중일 감독하고 또 상대도 해봤단 말이야, 타석에서. 근데 수비 잘하지만 내 공 못 쳤어. 그래서 나는 고평가를 내리기 싫어. 솔직히 오늘 이거 다루고 있지만 <laughs> 내가 너를 높이 평가하는 건 네가 내 볼 잘 쳐서 그래.
그럼, 민철이 볼 못, 철이 볼 못 치면 고평가 힘들어요. <laughs> 네.
<laughs> 김재박 선배랑 류중일 선배도 내 볼 못 치셨어.
아, 그때 이제 다 늙어 빠져가지고 힘이 감독님들이 이제 힘이 떨어지.
아니야, 아니야, 오늘 그래도 <laughs> 우리 씹어 제끼지 말자. 우리 하여튼 칭찬 좀 해드리고.
아, 그런가?
아니 정말 수비 대단하셨지.
근데 이 두 분은 우리나라 역대 유격수 계보의 시조, 시조.
아, 최고야. 음, 시조.
시조가 맞아.
너무 잘했어.
네. 그러니까 선수 시절에 이제 우승을 이제 못했어요.
못했지.
네.
시리즈 우승을 못했지.
맞아요. 한국 시리즈 우승이 없었지만 뭐 공수주에 있어서 굉장히 팬들한테 많은 사랑 받았던 이 두 분이 있었기에 그 뒤로 이제 역대 유격수 계보가 쭉 이어지지 않았나. 야, 이쯤에서 이제 김재박 감독님 일화 할까요?
한번 합시다. 그거 합시다.
이거 위험한데.
아, 괜찮아.
아, 뭐.
여기 다 뭐 편집 기술 있고 여기도 여튼
그래. 아니, 난 요 편집 믿자고.
한번 합시다.
<laughs> 이러다 내가 편집되는 거 아니야?
센 걸로 가. 센 걸로. 우리 지금 순위 올라가야 돼. 계속 지지부진해.
아, 맞아. 요즘 우리 방송이 또 핫해.
아, 맞아. 광고도 안 붙었어.
<laughs> 광고 내가 내 돈으로 할까?
뭐하러 해 이런 거를. 빨리 센 거 하자. 센 거.
아, 센 거, 센 거. 자, 김재박 감독님과 일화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96년도 입단했을 때 저희 감독님이셨어요. 저도 신인, 김재박 감독도 신인 감독.
첫 해.
근데 이제 우리가 아마 대구 경기야. 아, 또 대구 경기네.
대구.
대구 경기를 갔는데 이날 막 사이클링 히트도 맞고 난리 났지.
아, 투수들이. 응.
그리고 그날 우리 스코어가 18대 2.
아, 하필.
하필 18대 2.
<laughs> 이런 건 괜찮아.
18대 2.
이런 건 심의 안 걸려.
아니 그날 스코어야, 그날 스코어.
숫자 얘기하는 거야.
18대 2로 딱 지고 이제 사우나를 갔어요. 경기 끝나고 이제 씻으러 가잖아.
야, 이거 벌써 난 벌써 웃기려고 그래.
일단 사우나가 이제 의미심장하지.
<laughs> 아, 그 얘기구나, 이거.
사우나를 다 같이 가가지고 이제 막 샤워를 하고 있는데 분위기 안 좋잖아. 18대 2. 다들 이제 밤, 18, 아, 18, 몇 대 몇? 18대 2. 이렇게 졌다고 막 이제 다들 투덜거리고 있는데 샤워를 막 하고 있었어. 근데 그때 정진호 코치님, 수석 코치.
수석 코치님.
이 김재박, 정진호 이 두 분은 영혼의 파트너야. 항상 같이 다녔어. 몇 년간 수도 없이 다른 팀 옮길 때 현대, LG 갔을 때도 감독 수석으로 계속 가셨어요.
아,
근데 이분이 내가 막 머리를 감고 있는데 갑자기 샴푸를 내 눈에 막 뿌리는 거야.
장난.
장난.
수석 코치님 되면.
수석 코치님이 그러니까 뭔가 침울해진 분위기 좀 이렇게 전환하려고 막 머리 감는데 샴푸를 계속 내 머리 위에 짠 거야.
아, 그렇지. 풀려고.
그래갖고 아, 이게 씻어도 씻어도 샴푸가 나는 거야. 이게 짜증나더라고.
옛날에 몰래카메라처럼.
몰래카메라. 그때 이경규 몰래카메라 막 뭐 이런 게 많았었어.
그래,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머리 감다가 요렇게 봤더니 정진호 코치님이 나를 보고 막 웃으면서 도망가는 거야. 발가벗고 도망가는데 얼마나 웃겨.
그렇지.
그래서 나도 이제 복수를 해야겠다. 그래갖고 막 닦은 다음에 이렇게 봤더니 저쪽에서 정진호 코치 머리숱이 좀 없어.
날아가셨구나.
뚜껑, 뚜껑. <laughs>
<laughs>
모발, 모발.
<laughs>
딱 봤더니 저쪽에 정진호 코치님처럼 머리가 없는 사람이 이렇게 머리를 감고 있는 거야. 잘 됐다. 올커니.
그래, 어떻게 했어?
갔지.
샴푸를 또 뿌렸어?
샴푸를 짰지, 손에. 짠 다음에 나는 머리로 안 하고.
<laughs> 왕복 몇 번?
왕복 다섯.
근데 누구야, 우리?
근데 갑자기 고개를 이렇게, 고개를 영화의 한 장면처럼 고개를 빨리 안 돌려. 고개를 머리 감다가 누가 이렇게 쓱 돌려. 고개를. 김재박 감독. 근데 갑자기 목욕탕이 조용해졌어.
너 현역 몇 년 했지?
그게 2년 차 때, 2년 차인데
2년 차인데 프로 통산 현역 생활 몇 년 했지?
17년.
오래 했다.
<laughs> 나 바로 잘렸어.
그런,
야구 못했으면 나는 바로 유배야, 2군으로. 일단 분위기 반전은 됐어.
아, 그걸로. 감독님 또,
감독님 딱 사우나에서 머리 딱 감고 나와서 한마디 하더라고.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리냐? 요 멘트. 그러면서 싹 웃고 가시더라고.
감독님 대인배시네.
아, 대인배야.
그 당시에는 약간 좀 물리적으로 피드백 할 수 있는 시대였잖아.
아, 나 진짜 차 안에서 사우나 끝나고 차를 타는데 내가 무슨 짓을 하고. <laughs>
자, 유격수 계보를 한번 짚어봅시다.
네, 네네.
예, 김재박, 류중일 선배에서 자연스럽게 이정후 아빠 이종범과 박진만으로 이어지잖아요. 박진만 또 같이 해왔잖아.
박진만 저하고 또 입단 동기예요.
야, 다 연결이 돼.
아, 이게 나이는 어리지만 한 명은 동네요. <laughs> 한 명은 입단 동기.
그러니까.
야, 이종범, 우리가 이제 이종범 선수 편에서 얘기했잖아요. 이종범 선수는 워낙 누구보다 정말 빨랐어요. 근데 이제 현재 삼성 수비 코치는 박진만 선수는 좀 스타일이 달라. 발은 느려.
발은 느리고,
느린데 바운드 잘 맞히고 송구 동작이 빨라.
그러니까 부드럽게 과하게 힘 안 쓰고 정말 안정적으로 수비하는 모습.
아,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거지. 그러니까 뭐 약간 느낌이 종범이 형은 막 굉장히 빠르게 강하게 송구를 한다면 진만이는 부드럽게 해서 안정적인 송구.
부드럽게.
그 대신 미스가 없는 부드러운 스타일.
미스 없고. 그러니까 수비율로만 따지면은 진만이가 더 높아.
맞아, 맞아.
처리할 건 했단 말이야.
아, 맞아. 종범이 형이 송구는 <laughs> 강한데 가끔 너무 세게 던져갖고 어,
가끔 구장 밖으로 던지잖아. 그렇게 힘이 넘쳤어, 그 형은.
그 형은 팬 서비스 할 줄 알아.
그렇지.
어, 어,
강함이 좀 앞섰고 화려함이 앞섰지만 진만이는 되게 부드럽고, 그러니까 감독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안정적이고 아마 그렇고, 저는 또 그렇습니다.
음.
이 거론한 유격수 다음에 제 생각은 김하성이 이 계보를 잇지 않을까요?
김하성. 충분한.
충분.
아, 뭐, 공격, 수비, 주루. 최근에 이제 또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이 김하성 선수 리스트에 올려놨어.
맞아. 이게 물론 이제 지금 우리 뭐 외국에 나가 있는 선수들이 류현진 선수, 추신수 선수, 뭐 최지만 선수 잘 버티고는 있지만 강정호 선수 얘기를 안 할 수는 없는 게 강정호 선수가 어쨌든 야수로 나가서 좀 잘했잖아요.
어,
지금은 이제 불미스럽게 팀을 옮겼지만 그렇기 때문에 뭐 박 의원이 말한 것처럼 하성이도 가망이 있어.
그렇지.
가망성이 있어. 미국 나갈 가망성.
맞아, 맞아. 뭐 최근에 뭐 리그에서 김재호 선수 수비 잘하고 뭐 김상우 선수도 있고 조금 더 위쪽으로 가면은 유재현 선수도 있었고 지금 뭐 LG 수석코치 그리고 손시헌 선수가 잘해.
유지현. 손시헌 잘하지.
아,
시현이가 손 나만해.
그리고 맞아, 맞아.
키는 나보다 반토막인데, 아 반토막 좀 심했지. 굉장히 작은데 손이 나만하더라고.
그걸로 그 수영할 때 굉장히 용이하겠는데?
<laughs> 아니 그거 약간 반칙이야. 그러니까 얘가 잡아서 공 쏘는 게 자신 있잖아. 한 번에 공이 잘 잡히니까.
아, 잘해. 그러니까 그 유격수들 저희가 많은 선수들 좀 거론했는데요.
이제
우리가 거론한 선수들은 정말 팬들한테 사랑도 많이 받고 뭐 리그를 대표하는 정말 좋은 유격수들인 것 같습니다.
맞아.
네.
그러니까 진짜 어느 포지션보다 체력 소모가 많잖아요.
아, 많죠.
근데 이 공격 능력까지 출중하기 바라는 거는 좀 욕심인가요? 어때요? 유격수 좀 바쁜가?
아, 힘들어 이거.
방망이 잘 치기가?
힘들지.
근데 힘은 들지만 대형 유격수, 그러니까 몸값을 확 올리려면 두 개 솔직히 다 잘해야 돼.
맞아, 맞아.
그러려면 덩어리가 확 커지거든.
그럼 우리가 이런 가정 한번 해볼까? 만약에 우리가 말했던 선수들이 한 시대에 같이 뛰었다면, 어떤 선수가 골든글러브 받을 것 같아요?
같이 뛰었다. 나는 이종범. 임팩트 있잖아. 왜냐면 수비는 타 선수들이 조금 더 나을지 모르지만 도루 80개 하고, 뭐 4할 가깝게 치고.
이종범 빼고는 나머지 선수도 아니다는 거네.
아니지. 그건 네가 얘기해.
<laughs> 나도 물어봐줘.
누가 될 것 같습니까?
나는 뭐하냐? <laughs> 나도 이종범.
이종범이잖아.
왜냐면 임팩트가 너무 강해.
아, 그럼 강해.
아, 그리고 유격수가 이제 아까 말했잖아. 철이가 말한 것처럼 공격력에서 지금 거론했던 선수 중에 가장 장타를 많이 생산할 수 있는 능력치.
그럼
요게 형 잘했지? 형 다음 주에 밥 사줘.
전화 연결을 해야 되는데 종범이 형 지금 한참 운동할 시간이야.
<laughs>
경기도 이천에서.
아, 이 형 또 아침형 인간 됐어.
<laughs> 얼굴이 좀 늙었어 형이 너무 아침에.
자, 어느덧 이제 저희가 인사를 좀 드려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정민철 박재홍의 야구야구, 오늘도 함께 해주신 청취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